그래서 꿈의 그래도 시상식에 가서 또 상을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썸 탈 거야가 아니고 상 탈 거야. <laughs> 어, 재밌었나 방금. 어, 그래서 썸 탈 거야를 뭔가 이렇게 썸에 한번 맞춰서 막 이렇게 춤을 한번 춰보려고 하는데 아까처럼 그냥 리듬만 이렇게 이렇게 따라 해주시면 되고요. 제가 봤을 때는 몇몇 분들이 막 노래를 따라 부르, 부르시더라고요. 많은 분들께서.
목소리가 예뻐요.
저요?
네, 너요.
저요? 어, 칭찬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뭔가 같이 노래를 부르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또 여러 장르를 잘해요. 랩을 되게 잘해요. 이 친구도 랩을 되게 잘해요. 그래서 사라져! 내 맘을 보여줘! 아, 반대로 해주시면 됩니다.
아, 소리 너무 작은데? 사라져야겠는데?
혹시 힙합 공연을 안 가보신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? 그분들이 한번 아, 힙합 공연이 이런 거구나라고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싶어요, 오늘은.
네.
그래서 사라져! 내 맘을 보여줘! 아, 아주 힙한 무대가 될 것 같아요. 그죠? 아, 너무 과했나요? <laughs> 괜찮아요. 다 같이 뭔가 썸 타는 포근한 마음으로 이렇게 몸을 같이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. 썸 탈 거야 들려드릴게요.